자, 이제 주식시장도 열렸고요. 어, 보면은 수급이 매도죠, 매도. 매도, 매도. 자, 매도. 자, 매도 어디 있어요? 어디에서? 자, 매도를 진입을 해야겠습니다. 자, 수급이 매도입니다. 매도. 자, 매도, 매도. 예, 그렇게 해서, 자, 직전 고점에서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이 됐고, 원래 잡으려고 했던 곳에서도 또 매도가 진입이 됐네요. 자, 추가된 것은, 자, 요렇게 이제 익청을, 자, 익청이, 자, 자, 익청을, 자, 익청을, 야, 아, 익청이, 익청됐죠? 예, 그러면 이제 익청된 거는 또 다시 또, 어, 지금은 요, 요 고점에서, 자, 기다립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수급 매도니까 매가 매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고요. 자, 익청한 걸 갖고 고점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올라오면은, 자, 요 고점 추가해도 되죠. 수급이 매도입니다. 예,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한 것은 또 다시 또 익청을, 어, 자, 익청을 준비하고요. 뭐 더 올라오면은 더, 더 받아도 되겠네요. 자, 더 올라오면은 더 받아도 되겠다. 자, 수급이 매도입니다. 매도. 수급 매도에 매도존. 야, 그거, 야, 그거 추가됐으면 좋았는데, 어, 두, 두 틱 차이로 안 됐나요? 어, 두 틱. 두 틱 차이로 체결이 안 됐어요? 예, 자, 추가한 것은, 자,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은 지금 익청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수급이 매도니까 지금 매도로 싸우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어, 다시 고점 주면은 어, 추가를 하겠습니다. 뭐, 지금 추가 익청, 추가 익청. 예. 자, 여기도, 자, 추가를 합니다. 자, 수급이 매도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한 것은 또 이렇게 익청을, 자, 계속 지금 꽃놀이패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거 오늘 그러면은 저점만 가면은 그냥 대박이네요. 자, 자, 익청을, 자, 예, 뭐 수급은 자꾸자꾸 빠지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 어디서 익청하느냐. 물론 지금 목표가는 이 점 일일입니다. 이 점 일일. 아, 그러니까 저점을 깨고 더 빠지는데 참 고민입니다, 이걸. 자, 저점까지 가지고 갈 수가 있느냐. 자, 수익은 많고요. 수익은 크고. 자, 수익은 크고 어디서, 자, 잘 참아가지고 저점까지 가지고 왔으면 좋겠는데, 자, 목표가는 이 점 일일입니다. 이 점 일일. 어, 채팅창에다가 이미 어, 적어 드렸는데, 자, 어, 수익이, 오, 예. <laughs> 참아, 야, 이거, 자, 저점에다 익청하려고 받쳐놓고 있기는 한데, 한데, 자, 주춤하면은 여기서 익청합시다. 예, 이 정도에서 일단 주춤하면은, 자, 익청을, 자, 익청이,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오십팔만 칠천 원. 자, 요렇게 수익을 익청합니다. 그거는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할 때는 항상 매도존에서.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여기에 보물이 있죠. 예. 오늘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 보물이 있습니다. 저 요 목표가는, 어, 이 점 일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점 일일, 이 점 일일. 요 기억하시고 이 점 일일 가기 전에 요렇게 반등을 줄 때는 매도존에서 또 매도를 하면은 됩니다. 아, 지금 이제, 이제 쭉 빠지고 있어요. 아, 그 조금을 못 견뎌냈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오십팔만 칠천 원에 익청을 해놔 놓고 요 목표가를 갖다가, 어, 이 점 일일까지 보자고 그랬죠. 요, 이, 이 목표가를 이 점 일일까지 보자 그랬는데 방금 이 점 일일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요 콜을 보면은 콜 삼삼칠, 어, 오늘 콜, 콜 요 삼삼칠이, 자, 그 위에는 이제 삼 점 오공이 있죠. 어, 그리고 얘가 고가가 오늘 고가가, 어, 고가가 삼 점 이이죠. 고가가 삼 점 이이. 그래서 삼 점 오공을 넘지를 못하고 콜이 붕괴하면서, 콜이 붕괴하면서 콜 매도, 선물 매도가 됐죠. 그 다음에 삼 점 일육 시가, 요 시가를 붕괴하고, 그 다음에 이 점 오공, 이 점 오공을 붕괴를 했죠. 예. 이 점 오공을 붕괴를 하면은 얘 목표가는 이 점 일일이다 라고, 어, 채팅창에다가 써, 써드렸는데, 어, 지금 이렇게 이 점 일일에 도달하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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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매도로, 매도로 잡읍시다. 매도로. 자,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매도 잡읍시다. 자, 매도로, 예, 예. 자, 자, 매도로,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이 돼가 있고, 올라오면은 뭐, 추가하려고, 어, 대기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아, 대기를 시켜놓고 있는데요. 자, 올라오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추가하는, 예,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하는 것 갖고 이제 부담을 느끼면은, 어, 물론 부담이 되죠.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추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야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거든요. 어, 당연한 이야기지만서도, 그러면 추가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 그게 중요하죠. 추가한 것도 이렇게 이제 익청하면은 오늘 뭐 수익은 커진단 말입니다. 자, 익청. 그, 예, 익청이 됐죠. 그러면 이제 이 추가할 자리가 어디냐, 어, 어디냐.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매도를 추가를 하면 됩니다. 아, 오늘 뭐 이거 뭐 틀림없이 빵빠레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요, 요 직전 저점에서, 자, 일단 익청을 하면 빵빠레는 되죠. 자, 빵빠레가 됩니다. 빵빠레가. 자, 이 보십시오. 이 수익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어, 추가를 했고, 추가한 것은 익청하고, 이러니까 바로 빵빠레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빵빠레 한번 울려봅시다. 자, 그렇죠? 자, 익청. 자, 자, 익청이, 자, 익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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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익청이, 예, 그렇죠? 예. 자, 그렇게 해서 빵빠레를 울립니다. 자, 빵빠레를 갖다가 울립니다. 예, 뭐 칠만 이천 원을 빼도, 어, 어, 백육만 원, 백오만 원, 백사만 원 빵빠레가 되죠. 예. 그거는, 어, 지금 요 위가, 지금 요 위가 요렇게 다 지금 매도존입니다. 요렇게 매도존.
매도존. 아, 그럴 때 요 뭐 수급은 오늘 당연히 매도죠. 매도. 항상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을 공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보물 찾기를, 보물이, 보물을 찾는 거예요. 보물. 딴 데서 헤매지 말고, 어, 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고, 아, 수급 매도? 그럼 매도존. 거기서는 왜냐하면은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거 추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꼭 내 것만 진입이 돼 갖고 바로 수익 나면은 좋겠지만서도 그렇지 않은 것이 현실이잖아요. 이 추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추가를 그 뭐 할 수 있는 곳은 어딨냐? 바로 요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를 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진입을 하라고 역설하는 겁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매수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어, 그리고 매수를 추구하면은 그거는 죽음입니다. 예, 매도존의 진수를 보여주는 날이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빵빠레를 갖다가 국선을 가지고 빵빠레를 울렸습니다.